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제네시스 gv80 22년식 모델의 스펙과 가격이 공개되었는데요. gv80 같은 경우 비싼 금액에도 불구하고 국내 소비자들의 취향을 저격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실내, 풍부한 옵션 사양으로 인해 꾸준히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렇다면 GV80은 어떤 부분이 새롭게 바뀌었는지 오늘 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시죠. 제네시스 공식 사이트에 접속하면 8월 30일부터 나만의 GV80을 만들 수 있게 됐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하나씩 만들어 보면서 가격과 스펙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엔진 타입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GV80의 경우 4기통 가솔린 엔진인 2.5 터보와 6기통 가솔린 터보인 3.5 터보, 그리고 3.0L 직렬 6기통 디젤 엔진인 디젤 3.0, 이렇게 세 가지 엔진 타입을 제공합니다. 운 좋게도 저는 이 세 가지 엔진을 모두 경험해봤는데요. 2.5 터보는 GV80의 큰 덩치를 움직이는 데 있어 출력이 살짝 아쉽긴 했지만 일상주행하는 데 있어 큰 불편함 없이 타고 다닐 수 있는 엔진이라고 느꼈고요. 3.5 터보는 380마력의 토크 54라는 탄탄한 출력을 바탕으로 쭉쭉 뽑아내는 가속력과 스트레스 없는 주행 성능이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GV80과 가장 잘 어울리는 엔진이 3.5 터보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3.0 디젤의 경우 직렬 6기통 디젤답게 진동과 소음 부분에서 확실히 억제가 잘 되어 있다는 걸 느꼈고, 높은 토크에서 오는 시내 주행에서의 가속력 또한 인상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출시 초기에는 3.0 디젤 엔진의 결함 문제가 이슈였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결함 이슈가 해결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지만, 이런 부분이 걱정되시는 분들 혹은 디젤 엔진이 곧 단종되지 않을까에 대한 불안감이 있으신 분들은 가솔린 엔진을 선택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죠. 22년식 gv80 2.5 터보 기본 모델의 옵션 구성을 간단하게 핵심만 살펴보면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이고요. 전동식 power steering wheel RMDPS 기본 적용, 그리고 19인치 피렐리 타이어가 기본 적용됩니다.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앞면을 포함한 전체 도어에 모두 적용되고요. 기본적으로는 8인치 클러스터가 적용되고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적용됩니다. 에어백은 10개가 적용되는데 앞좌석 센터 사이드 에어백이 기본 적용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은 Stop and Go가 포함되며 내비게이션 기반 cruise control까지 적용됩니다. 그리고 22년식에 새롭게 추가된 안전 기능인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Afterblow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 통풍과 열선 시트가 기본 적용이고요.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14.5인치 디스플레이까지 이 모든 옵션이 기본 모델에 적용되어 있는 옵션입니다. 오늘 제가 내볼 견적은 GV80과 가장 잘 어울리는 3.5 터보 엔진으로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구동 방식을 선택해야 하는데 아마 대부분 GV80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전자식 4륜 구동 시스템인 AWD를 선택하실 것 같고, 저 역시도 GV80에는 AWD를 넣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350만원 주고 적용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인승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22년식으로 오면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6인승 모델의 등장입니다. 기존에는 5인승과 7인승 모델만 존재했는데 조금 더 고급스러우면서도 프라이빗한 좌석을 제공하는 6인승이 마련되었습니다. 6인승 시트를 선택하게 되면 2열 좌석 중간에 센터 콘솔이 생성되고 무선 충전 기능과 수납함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3열 시트는 전동으로 폴딩을 지원하며 3열 에어 벤트까지 추가됩니다. 하지만 6인승을 선택하시는 대부분의 오너분들은 사실상 4인승으로 생각하시고 구입하시는 비중이 높지 않을까 싶은데요. 3열로 들어가고 나가는 것도 불편할 뿐더러 GV80의 3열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지도 않기 때문에 사실상 6인승은 4인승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으로 각 인승별 시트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인 5인승이 있고요. 여기서 2열 독립 시트와 3열 5대5 시트가 추가된 6인승 시트가 있습니다. 2열 센터 콘솔이 가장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고요. 7인승의 경우는 모든 시트가 꽉꽉 채워진 느낌입니다. 6인승은 250만원 추가, 7인승은 100만원이 추가되죠. 가격을 보더라도 7인승보다는 6인승이 더욱 고급스러운 SUV를 지향하는 컨셉이구나 라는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외장 컬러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외장 컬러의 경우 22년식으로 오면서 마우나 레드와 바로사 버건디 유광과 바로사 버건디 무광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유광 메탈릭은 총 8가지 색상, 무광 컬러는 4가지 색상이 제공되죠. 예전에는 정말로 흰색, 검정색 아니면 짙은 그레이색이었는데요. 요즘 도로 위에 GV80을 보면 정말로 센스 있는 오너분들의 다양한 취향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컬러는 보는 눈을 즐겁게 만드는데요. 새로운 색상이 추가된 만큼 더욱더 다양한 컬러의 GV80을 만나볼 수 있겠네요. 저는 가장 무난한 비크 블랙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휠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휠은 두 가지가 제공됩니다. 20인치와 22인치인데요. 20인치는 연비와 승차감을 좀 더 고려하시는 분들께 적합하고 22인치는 스타일리시한 외관과 조금 더 단단한 승차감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사이즈입니다. 22년식으로 오면서 20인치와 22인치 휠 모두 4피스톤 브레이크를 기본으로 적용해줬고요. 특이한 점은 전륜 코퍼 도장 monoblock 브레이크가 적용되었다는 점입니다.
전륜 copper 도장? 그게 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Copper는 구리를 뜻하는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구리 컬러의 브레이크 캘리퍼가 적용됩니다. G80 스포츠는 red 캘리퍼, BMW M 스포츠는 블루 컬러의 캘리퍼가 적용되는데 GV80에는 황동색의 캘리퍼가 적용돼서 브레이크에서도 남다른 포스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컬러의 이해를 돕기 위한 사진이며 GV80에 적용되는 스펙과는 무관하다는 점 전달드립니다. 이런 컬러가 적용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시도는 생각지도 못한 신선한 시도인데요. 유니크하면서도 아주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내장 디자인 옵션인데요. 저도 G80을 출고할 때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를 선택했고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던 터라 GV80에서도 디자인 셀렉션 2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각각의 차이는 가죽 소재의 차이와 어떤 trim이 적용되느냐의 차이입니다. 디자인 셀렉션 2를 선택하면 300만 원이 추가됩니다. GV80에서 디자인 셀렉션 2를 선택하면 5가지의 컬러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 컬러들이 다들 매력적이라 하나를 딱 고르기가 쉽지 않은데 제가 실물로 본 컬러 중에 가장 매력적이었던 컬러를 하나 추천드리자면 Maroon Brown and Smoky Green 투톤 인테리어입니다. 이 컬러 조합은 진짜 흔하지 않으면서도 제가 실물로 이 컬러를 보고 내가 만약 GV80을 구입한다면 꼭 이 컬러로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매력적인 컬러였어요. 그리고 Popular 패키지는 꼭 넣어야겠죠. 선호도가 높은 옵션이기도 하고요. 실제 사용 빈도수도 상당히 높은 옵션이기 때문에 Popular 패키지는 꼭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고민의 시작인데요. Convenience 패키지의 경우 Ergo 모션 시트와 ghost door closing이 포함된 옵션인데 22년식으로 오면서 조수석 Ergo 모션 시트까지 추가되면서 금액이 190만원으로 상승했습니다. 저도 Convenience 패키지를 넣고 G80을 출고했었는데 개인적으로 그렇게 꼭 필요한 옵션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없어도 되는 옵션이라 생각되기 때문에 잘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는 방향시등만 넣으면 차선을 변경해주는 반자율주행 기능과 측방 접근차 인식과 같은 더욱 세밀해진 안전사양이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뒷좌석 dual 모니터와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아웃도어 패키지, 빌트인 cam 패키지 등이 있습니다. 이 옵션을 모두 넣게 되면 금액은 무려 9,490만원입니다. 취등록세까지 하면 1억이 훌쩍 넘는 금액이죠. 정말 놀라운 가격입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개인이 현금이나 할부로 사는 경우는 드물 것 같고요. 주로 법인에서 구입하지 않을까 싶은 금액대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더 존재하는데요. 전동식 사이드 스텝을 시작으로 카본 익스테리어 패키지와 2열 냉온장 컵홀더 등이 제공됩니다. 여기서 필요해 보이는 옵션은 전동 사이드 스텝과 2열 콘솔 냉온장 컵홀더가 아닐까 싶어요. 2열 냉온장 컵홀더는 6인승에만 적용됩니다. 이 두 가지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GV80의 총 금액은 9,815만 원입니다. 물론 옵션을 많이 넣긴 했지만 그래도 국산차의 금액이 1억 원까지 왔다는 건 놀라운 사실이긴 합니다. 그렇게 완성된 1억에 가까운 GV80의 모습인데요. 사실 외관만 봐서는 이게 1억짜리 차인지 크게 티가 나진 않습니다. 외관에서 가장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전륜 copper 도장 4피스톤 브레이크인데요. 후륜까지도 copper 도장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G80 스포츠도 그렇고 왜 전륜에만 컬러를 넣어주는 걸까요? 전륜과 후륜을 통일해서 넣어줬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22년식으로 새롭게 출시한 제네시스 플래그십 SUV 모델 GV80에 대한 옵션과 가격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가장 큰 특징은 6인승이 생겼다라는 부분과 컬러가 새롭게 추가되었고 약간의 안전사양이 새롭게 적용되었다는 점 외에는 휠 디자인의 변화라든지 mild hybrid powertrain의 적용이라든지 성능적인 부분에서의 변화는 전혀 없는 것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GV80은 워낙 국내에서 인기가 많은 차종이니 22년식에 출시되면서 더 많은 판매량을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22년식 GV80 시승 기회가 주어진다면 곧 시승기를 통해서도 직접 실물을 통해 여러분들께 리뷰를 전달드릴 예정이니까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